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그가 좀 토스도 이제 멀티 따라가면서 그냥, 그냥 버스를 한 저그가 이것저것 다 해먹고 있네요, 졸지에. 그러면서 둥지탑도 올라가고 이제 저그가 육가스 지역을 확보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병력이 원활하게 생산될 수 있는 상황인 데다가 테란이 멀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엔에스 쪽이 멀티 타이밍이 늦고 약간 타이밍을 잘 잡았어야 되는데 상대의 빌드를 좀 생각보다 사실 의외로 상황 자체 치고는 드랍이 좀 잘 먹히지 못한 것도 있고 트리플 지역에는 이 벤, 밴시 두 개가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 좀 있으면 이제 뮤탈이 나오거든요. 뮤탈이 나오고 뮤탈이 나오게 됐을 때에는 저 밴시는 완벽하게 제거가 되는 그런 상태가 될 거고요. 스캔? 스캔을 긁을 만한 여유가 아직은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저기 뮤탈리스크가 뜨면서 저그가 주도권을 불사조와 뮤탈리스크 음 양상이 뭔가 애매모호하게 나오고 있는 와중에 테란은 마이오닉과 해병 탱크 조합 그러면서 세 번째 사령부 아직 뒷마당을 완성 안 된 상태인데 오늘 참 테란들이 스캔을 많이 긁네요. 그러면서 뮤탈리스크가 깔끔하게 끊어주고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테란이 진출을 하나요? 뮤탈리스크를 방어할 만한 탑이 많죠. 왜냐면 아까 한 개씩은 지어놨기 때문에 새로 먹인 말듯. 뭔가 약간 유닉 쪽이 좀 아이러니한 게 아까 암흑기사 갈 때도 예언자로 약간 포탑을 강제하고 예언자를 가는 저 아이러니함을 선보였었는데 암흑기사가 많, 많고 지금 스캔이 몇 개나 남아있나요? 스캔이 꽤 있네요.
스캔이 꽤 있기 때문에 일단 전진은 스캔 밟으면서 전진하면서 이제 뮤, 뮤링링이 원심거리 한번 덮쳐야죠. 그렇죠. 이렇게 공수모드 풀렸을 때 주면서 아커미 슈렉 라인까지 밀어내기 힘들겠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 밀어내주면서 지뢰가 대박이 터지네요. 이렇게 되면 밀리는 구도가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병력이 추가 병력이 오면서 암흑기사 한기가 깔고 있지만 딕은 좀 밀어내기엔 역부족인 모습이고 스캔이 그렇게 얼마 안 되고 그러면서 저가 일단 본진을 나름대로 잘 먹어줬기 때문에 물량 자체는 어느 정도 나오고 있지만 아니 주종이 원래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컨트롤에 있어서 약간 계속적인 미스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아, 이거는 아까 지뢰 대박 나와 컨트롤 미스가 약간씩 나면서 결과적으로 밀리는 자원도 많이 남았어요. 밀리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저가 펌핑을 계속 안 돼 있잖아요. 안 돼 있기 때문에 결국 돈이 남는데도 추가 병력을 못 뽑으면서 아, 미네랄 되게 많이 남네요. 지금 테란은 돈을 빡빡하게 쓰고 있는데 테란 드론이라고 그러죠. 돈을 이렇게 남기면서 약간 좋은 상황을 지금이라도 메꿔나갈 수 있어야 하는데 밤까마귀도 있기 때문에 이제 암흑기사는 통하지 않는 그런 상태고 결과적으로 본진까지 날아가면서 거의 테란이 승기를 잡는 그런 모습이죠. 의료선도 있고 그걸 걷-, 걷어낼 만한 병력이 나가 있는 게 아니라서 나름대로 토스가 지금 암흑기사로 견제를 해보려고 합니다만 포탑이 워낙 곳곳에 막혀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막히는 상황이, 아, 그래서 본진 쪽이 완벽하게 작살이 나고 있어요. 작살이 나고 있고 거의 뭐 모든 희망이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멀티를 잊어서 여기 한다고 해도 자원이 저렇게 많은데 쓰지를 못하는 약간 적의 지지를 선언. 아, 근데 은돌이님은 하고 있는 지지. 네, 끝났습니다.
음, 다음 경기가 사 세트 맵이 더라? 아, 이거 메모를 맨날 해놔야겠네. 사 세트 맵은 회전목마 아님. 제가 아팜. 네 번째 선수가 에르엘님인, 에르엘님인 거네요. 그리고 으, 됐다. 이렇게 초대를 하면서 사 세트 아 진행이 되고 오 세트 에이스 결정전. 에이스 결정전이 어디더라? 아까 어? 잠깐만, 나 뭔가 진행을 잘못한 것 같은데. 아, 대전 기록 안 보임을 했구나 아까. 맞다. 푸전이네요. 순간 당황했어. 대전 기록 안 보임으로 왜 설정을 해놨지? 내가 왜 그랬지? 어쨌든 사 세트 회전목마 진행이 되고 사 세트 맞지? 잘못해놓은 건 아니겠지. 푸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수정, 아, 그러면서 탐사정 전차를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맵에 약간 설명을 하자면 회전문은 삼 인용 맵이면서 동시에 밸런스도 좋은 그런 평을 받고 있는 맵이죠. 어, 하면서 서로 시간 증폭 걸면서 탐사정을 계속 찍어주고 있고, 가스를 선택하네요. 네. 가스를 선택하면서 서로 타이밍은 좀 다르지만 어쨌든 투가스를 서로 올라가면서 서로 정찰을 어디로 가죠? 여기 위치는 확인했는데 왜 어쨌든 수정탑을 열심히 때리고 있는 탐사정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냥 집에 돌아가는 게 더 좋을 텐데요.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결국 거슬려서 탐사정을 한 기 붙여주는 모습이네요. 그러면서 모선에
엄마 산에 힘들다. 밥 먹나?
응? 광전사 어디로 가죠? 그럼 이제 추적자 나오면서 탐사정을 끊어줘야 되는데 대놓고 황혼회를 가고 있어요. 대놓고 황혼회를 가고 있어요. 내가 황혼회라는 거 완전 광고하면서 가고 있는 그런 그런 모습인데 뭐 전멸 추적자를 선택하겠죠. 삼 관문까지 올라가면서 전멸 추적자 단계에서 올인을 최고의 탐사정이 하나 꼈네요. 전멸 추적자 올인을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전에 먼저 이관문 찌르기 들어갔을 때 모선핵이, 모선핵이 잡히면 안되죠. 모선핵 잡힙니다. 모선핵 잡혔어요. 이렇게 됐을 때 오히려 위기가 먼저 오는 그런 황혼회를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전멸이 되려면 멀었기 때문에 위기를 겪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모선핵도 없기 때문에 이걸 손해를 보면서 막아내야 돼요. 삼사정 동원하죠. 하지만 컨트롤과 시건액으로 탐사정을 끊어주면서 광전사까지 끊어주고 추적자 수에서는 똑같기 때문에 컨트롤만 잘해주면서 탐사정만 잘 피해줬다고 했을 때는 근데 그냥 잘 잡고 싸우네요. 이렇게 되면은 뚫리는 그림인데요. 허무하게 탐사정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걷어내지 못하고 결국 지지가 나오는 허무한 모습을 보이네요. 몇, 몇 대 몇이지? 끝난 건가? 야, 끝난 건가? 하도 세트 스코어에 신경을 안 쓰고 하다 보니까. 헐, 굿, 이 대 이군요. 참. 이 대 이상에서 에이스 말해주세요. 저한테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는 에결, 에결 만발의 정원. 에결은 나왔던 사람 또 나왔던 만발의 정원, 만발의 정원이에요. 원에서 팀플이 가능하면 생각하고.
일 대일이 해결이죠. 그럼 에이스 카드를 얼른 보내주시길 바랍니다만, 에이스 카드가 누가 나올까요? 다음 사람 또 나와도 되긴 하는데, 어제와는 다르게 어젠 루이나츠가 삼 대 영으로 이겼지만 오늘은 이 대 이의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을 보이고 있네요. 음, 초대하고, 음, 그것이 리벤지 매치인가? 아, 그러고 보니 아, 아르타니스라고 불리는 유닉 바코드 닉네임을 쓰고 있는 선수가 아, 팀플에서 결과적으로 패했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아르타니스 선수가 에이스 결정전에서 지면 자기 클랜의 이 패를 먹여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여기서 지면 진짜 클랜 내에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클랜한테 욕을 먹겠군요. 이렇게 됐을 때, 어이, 방풀인가요? 잠깐만. 나갔지? 어, 나갔으면 됐고.
그렇게 됐을 때 뭐 지면은 그냥 역, 역적 취급 당하는 거죠. 뭐 별거 더 있겠습니까? 그냥 뭐 클랜에서 뭐 보일 때마다 까이고, 하, 왜 이 패 했냐고 맨날 까이고, 숨 쉬듯이 까이고, 뭐 심심하면 까이고, 뭐 그러기밖에 더 하겠습니까만, 뭐 지면 그냥 계속 까이는 거죠 뭐. 그렇기 때문에 이겨야겠죠? 혼자서 이 패를 시키고 싶지 않다면 삼선, 오 판 삼선인데 이 패를 사실상 그렇게 하게 된다는 건 참 비중이 크죠. 느낌도 많이 그렇고. 그래서 관문, 그리고 저도 유니클이기 때문에 지면 졸라 깔 겁니다. 아니, 엄청 깔 겁니다. 겁나 깔 거예요. 지기만 해봐 진짜. 는 그러고요. 그래도 해설이 평파 해설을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졌으면 좋겠다. 음, 어쨌든 음, 정찰 가주면서 정찰 가주면서 이렇게 쭉 돌아서 절을 해주고 있고, 자, 레키님은 할 걸 다 하셨죠. 뭐 인공제어석을 올라가고 있는 아르타이스 선수, 그리고 레키님은 역시 인공제어석 뭐 이렇게 가면서 배틀을 돌려놨네요. 레키님은
아니, 저 지방이나 그렇겠지. 나는 지역이니까.
아, 갑자기 누, 누나가 난입을 <laughs> 죄송합니다만 <laughs> 어쨌든 아이고 당황스럽다. 어, 어, 어쨌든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진행되고 있는데 아르타이스 선수는 우주 관문을 선택했고, 그에 반해서 레키님도 이제 슬슬 추가적인 테크 건물이 올라갈 때가 됐는데, 아니면 앞마당, 앞마당이네요. 앞마당을 선택을 합니다. 앞마당 지어주면서 탐사정이